여러분 안녕하십니까? ROKS Insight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자부심이자 2026년에 세상에 공개된 차세대 항공모함, 바로 해금강 항공모함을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외형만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거대한 함선이 어떻게 설계되었고 어떤 기술이 녹아 있는지, 그리고 왜 이 배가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대표하는 핵심 전력이 되었는지 하나하나 직접 느껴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분명히 알게 될 겁니다. 이 함선이 단순한 전투 플랫폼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해양 전략이 어디까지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라는 사실을요. 음악이 점점 고조되며 화면에는 항공모함의 외형이 드러난다. 먼저 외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해금강 항공모함은 기존 한국 해군의 마라도급이나 세종대왕급 함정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 길이는 약 280m, 폭은 70m 이상에 달해 미 해군의 경항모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선체는 최신 스텔스 기술을 반영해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상부 구조물은 낮고 날렵하게 설계되어 항공기의 운용 효율을 극대화했죠. 비행갑판은 기존의 직선형이 아닌 경사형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덕분에 단순히 수직 이착륙기뿐 아니라 단거리 이륙 전투기와 각종 지원 항공기까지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최신 전자식 사출 시스템, 이른바 EMALS 기술이 적용되어 기존의 스키점프 방식보다 훨씬 부드럽고 강력한 이륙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기술은 그 자체로 한국 해군이 미래 항공모함 운용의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해금강의 내부는 단순히 군사장비의 집합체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하나의 해상 도시가 숨쉬고 있습니다. 이 함정은 약 1200명 이상의 승조원을 수용할 수 있으며 항공단 인원을 포함하면 총 인원은 2000명에 달합니다. 생활 공간은 과거 함정보다 훨씬 쾌적하게 설계되어 장기 작전 중에도 승조원들이 안정적으로 근무할 수 있습니다. 침실, 체력 단련실, 식당, 의료시설까지 완비되어 있고 모든 공간이 인체공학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함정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이 지속되는 공간으로 디자인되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내부에는 고성능 지휘 통제실이 위치하여 있습니다. 여기서는 항공모함의 운용뿐 아니라 해역 전체의 전투 상황을 실시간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최신형 C4I 시스템이 적용되어 AI 기반 전장 정보 공유와 신속한 판단이 가능하죠. 조용한 음악이 흐르며 화면에는 내부 공간과 통제실이 교차 편집된다. 해금강 항공모함은 기본적으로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KF-21 해군형을 중심으로 운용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한 번에 40대 이상의 함재기를 탑재할 수 있으며 무인 전투 드론, 해상 초계기, 헬리콥터 등 다양한 기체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무인 드론 운용 능력입니다. AI 기반 드론과 유인기의 협동작전이 가능해지면서 한국 해군 항공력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방어 능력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최신형 함대공 미사일과 근접 방어 무기 체계, 그리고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까지 탑재되어 다층적인 방어가 가능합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해금강은 어떤 위협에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완전한 전투 플랫폼으로 거듭났습니다. 음악이 서서히 잦아들며 장면 전환. 무엇보다도 항공작전의 연결성이 해금강의 큰 강점입니다. 이 함정은 최신형 C4I 체계와 AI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을 통합해 항공단의 작전 명령과 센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예를 들어 원거리 레이더에서 포착된 표적은 즉시 항공작전 통제실로 전달되고 AI는 위협도를 분석해 우선순위를 부여한 뒤 함재기 및 무인기에게 임무를 재할당합니다. 이런 자동화된 협업은 반응 시간을 크게 단축시키며 사람의 판단만으로는 불가능한 빠른 전술 전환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무인 전력과 유인 전력이 함께 작전할 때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드론이 전방에서 표적을 고정하고 KF-21 등 유인기가 결정타를 날리는 협동작전은 이미 여러 모의 훈련에서 높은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방어 능력에 관해서는 해금강은 다층 방어 개념을 충실히 구현했습니다. 장거리 요격 미사일부터 근접 방어 무기체계, 그리고 레이저 기반의 hard kill, soft kill, hard kill을 아우르는 개념, 시스템까지 조합해 적의 미사일과 무인체계를 단계적으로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에너지 레이저 무기는 다수의 소형 위협을 비용 효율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해주며 탄도 혹은 순항미사일 위협에 대한 초기 대응 시간도 단축시킵니다. 이 모든 방어 레이어는 해금강을 단독으로도 상당한 자율 생존력을 갖춘 플랫폼으로 만듭니다. 항공전력 측면에선 이 함정의 편성 능력이 주목할 만합니다. 동시에 40대 이상의 함재기 운용 능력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다양한 작전 시나리오에서 항공전력을 유연하게 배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컨대 한편에서는 대공 방어를 강화하고 다른 한편에서는 대함대지 공격 또는 정찰 임무를 수행하도록 병렬로 편성할 수 있습니다.
무인 전력의 통합은 정찰 지속 시간을 늘리고 위험 지역에서 유인기를 대체하거나 보조하면서 전반적인 전투 효율을 높입니다. 또한 수직 이착륙기와 단거리 이륙기를 혼용하는 구조 덕분에 기상 변화나 긴급 상황에서도 항공작전의 연속성이 보장됩니다. 이제 비용과 경제성에 대해 현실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공식적인 숫자는 아직 완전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와 국방 전문가는 해금강의 건조 비용을 약 4조 원에서 5조 원 사이로 추정합니다. 단순히 가격만 놓고 보면 국제적 항공모함들과 비교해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그 이유는 한국이 자체 설계와 건조 역량을 바탕으로 외국 기술 의존도를 줄였기 때문입니다. 설계, 생산, 시험, 운영까지의 통합된 국산화 덕분에 외주 비용과 기술 이전 비용이 절감되었고, 이는 장기 운영 비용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더불어 차세대 추진 기술과 모듈화 설계는 정비 주기를 늘리고 정비 비용을 줄인다는 점에서 운영 효율을 높입니다. 예산 관점에서 보면 초기 투자비는 크지만 life cycle cost LCC를 고려했을 때 경제성이 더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비용 문제는 숫자 이상의 함의를 갖습니다. 해금강을 건조하고 운용하는 과정에서 쌓인 노하우와 산업 생태계의 성장 또한 중요한 수확입니다. 조선업, 방산전자, 첨단 소재, 소프트웨어, AI 분야의 기업들이 함께 참여하면서 기술적 파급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는 단순히 한 척의 배를 만든 결과가 아니라 국내 산업 전반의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투자입니다. 국제 방산 시장에서도 한국의 기술력이 한 단계 도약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전략적 관점에서 해금강의 가치는 더 분명해집니다. 동북아시아의 해양 패권 경쟁은 갈수록 치열해지고 있으며 이 가운데 해금강은 단순한 전력 투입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동맹과의 연합작전에서 해금강은 한국 해군의 기동성과 항공 전력을 결집하는 핵심 플랫폼으로 기능할 것입니다. 미국, 일본, 호주 등과의 연합훈련에서 이 함정이 보여주는 존재감은 전략적 억제력으로 연결됩니다. 한편 지역 내 해상 안보 환경이 변동할 때 해금강은 위기 상황에서의 신속한 대응과 안정화 임무 수행의 중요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해금강의 상징적 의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배의 이름과 형태, 그리고 투입되는 기술들은 한국의 자주 국방 역량과 산업적 성취를 대중에게 보여주는 일종의 모바일 쇼케이스입니다. 국가의 기술과 의지가 모여 하나의 플랫폼으로 드러난다는 점에서 해금강은 단순한 군사자산을 넘어서 국가적 자부심의 상징이 됩니다.
이는 국민적 응집력에도 영향을 주며 해외에서는 한국의 방위산업과 기술력에 대한 신뢰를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함정의 실전 운용을 상정해 봅시다. 모든 첨단 장비와 시스템은 결국 사람과 조직의 운영 역량에 의존합니다. 해금강이 진정한 가치를 발휘하려면 승조원과 항공단의 전문화된 훈련, 유지보수 인프라의 정비, 그리고 연합작전 경험 축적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자료와 시범 운용 영상, 모의 훈련 결과들을 종합해 보면 해금강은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기 위한 설계적 배려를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실전 환경에서의 검증과 지속적인 성능 개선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이 배는 앞으로 수십 년간 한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해금강은 외형의 웅장함뿐 아니라 내부의 치밀한 설계와 기술의 집약체였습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전투 플랫폼을 넘어 대한민국의 해양 전략과 기술력의 현주소를 보여줍니다. 여러분은 이 항공모함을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생각을 나눠주시면 그 의견을 바탕으로 다음 영상에서 보다 깊이 있는 분석과 토론을 이어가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피드백이 다음 콘텐츠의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해금강의 전술 운영 사례와 실제 훈련 영상을 기반으로 한 심층 분석을 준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ROKS 인사이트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